2014학년도 6월 모평 물리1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번 문제부터 볼게요. 그림과 같이 물체 ABC가 도르래를 통해서 실 PQ로 연결되어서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죠. 일정한 속력 V로 운동하고 있다. 이 일정한 속력 V로 운동한다는 얘기는 가속되지 않는다는 거. 즉 가속도라는 건 뭐냐면 힘의 효과. 즉 힘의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움직인다고 해서 힘 받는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지금 상황이 전체적으로 힘의 평형 상태라는 거. 그렇죠? 어느 한 곳이 뭐 힘의 우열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운동하고 있다. ABC의 질량 각각 M과 A하고 C의 질량이 각각 M과 3M으로 주어져 있네요. 그렇죠? B는 안 주어져 있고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되어 있는데요. 보세요. 이게 힘의 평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선 C가 받는 힘을 보게 되면 여기 3mg의 중력이 작용하고 있죠. 그런데 얘가 힘의 평형되기 위해서 여기 줄이 장력이 얼마? 3mg로 작용을 해서 얘네들이 평형을 이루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줄이 3mg라면 여기 쭉 연결되어 있는 A 쪽에 연결되어 있는 이 줄도 3mg가 되겠고요. 여기서 잘 보면 요 있잖아요. M. M에 대한 중력이 mg로 작용하고 있는데 얘도 힘의 평형이 일어나야 되죠. 위에서는 3mg, 아래는 mg밖에 없죠. 근데 얘가 밑으로 지금 줄이 하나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줄이 작용하는 힘이 바로 2mg가 되는 거죠. 그럼 토탈 3mg, 3mg에서 힘의 평형. 자, 그럼 요 B에도 작용하는 힘이 얼마? 2mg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 지금 B에 작용하는 중력은 얼마가 돼야 되냐면 2mg가 돼서 또 얘네들끼리 평형 이렇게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B의 질량은 2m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게 다 끝났어요. 그럼 기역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P가 A를 당기는 힘과 Q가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각각 같다. 이렇게 돼 있는데 우선은 P가 A를 당기는 힘을 찾아보게 되면 얼마죠? 3mg죠? 요거는 3mg에 해당하고 Q가 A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2mg에 해당합니다. 그렇죠? 요거는 2mg. 그래서 같은 게 아니라요. 얘가 더 크죠. 자, 그래서 틀렸고요. 니은 보면 Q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Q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2mg를 우리가 구했죠. 요거 맞는네요. 그래서 니은 맞고요. 디귿. Q가 B를 당기는 힘과 지구가 B를 당기는 힘은 작용과 반작용 관계. 작용과 반작용 쉬워요. Q가 B를 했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B가 Q를 당기는 힘. 이렇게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엉뚱하게 지구가 나왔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도 바뀌지도 않았고요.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작용 반작용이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만 정답이 되겠습니다.